네, 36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ouch receptors are spread all over all parts of the body, but they are not spread evenly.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촉감 수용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Touch receptors. 네, 필기하셨나요? 네. 촉감 수용체는 are spread, 이거 수동태죠, 여러분들. 퍼져 있다 이 말입니다. Spread의 과거 분사가 spread니까 이게 수동태예요. 수동태. 촉감 수용체는 spread, 퍼져 있대요. Over, 모든 것에, all of the body, 신체 모든 곳에. 우리 촉감 수용체라는 게 여러분들 이렇게 뭔가 눌렀을 때 뭐 이렇게 느낌을 가지는 그런 감각기관이잖아요. 촉각을 느끼는 감각기관, 촉감 수용체. 이렇게 하면 아프고 뭐 따갑고 뭐 이런 거 있죠. 그런데 이 촉감 수용체라는 것이 are not spread, 이렇게 퍼져 있지 않아요. 어떤 식으로? Evenly라는 단어가 뭐냐면 골고루, 공평하게 이 말입니다. 뭐 0.1cm 간격으로 온몸에 일정하게 이렇게 퍼져 있는 게 아니래요. 그건 다시 말해서 촉감 수용체가 이 밀도가 빽빽한 곳도 있고 듬성듬성한 곳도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evenly라는 단어가 골고루잖아요. 그래서 이 동의어를 잘 외워두셔야 돼요. Equivalently, proportionally, equally. 뭐 이렇게 동등하게, 비율적으로, 뭐 평등하게 이런 단어로 바꿔 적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이게 사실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Randomly라는 단어가 있어요. Randomly. 조금은 이제 무리가 있지만 요걸 만약에 evenly와 randomly 하면 여러분들 evenly를 골라야 되고요. 만약에 not을 지워버리면 they are spread randomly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네. 아니면 they are spread unevenly 이런 식으로 unevenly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죠. Unevenly. 이해되셨죠? 이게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가봅시다. Most of the touch receptors are found in your fingertips, tongue, and lips. 자, 대부분의 촉감 수용체는 발견되어진다. Fingertip, 손가락 끝, 그리고 혀, 입술 이런 데서 많이 발견된대요. 좀 이런 데가 좀 어떻게 감각에 좀 민감하죠. 여러분들 손가락 끝에 막 가시 찔리면 그죠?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촉감 수용체는 손끝, 혀, 입술에서 발견되어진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On the tip of each of your fingers, for example, there are about 5,000 separate touch receptors. 자, 여러분들 손가락 각각의 팁, 끝 부분입니다. 팁은 끝이죠. 예, 끝입니다. 뜻이. 아, 끝.
손가락 각각 끝에는, 자, for example을 먼저 빼서 해석하셔야 되고요. 삽입구니까. There are 뜻이 뭐다? 있다. About 약 5,000개의 separate 그러면 이제 떨어져 있는 이 말입니다. 5,000개의 떨어져 있는 촉감 수용체들이 있습니다. 아, 손가락 끝 하나에 5,000개나 몰려 있어요. 촉감 수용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in other parts of the body 끊어주세요. 신체의 다른 부분에서는 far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적은 것이 있다. 훨씬 더 적은이 되겠죠. 사실 이런 것도 여러분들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죠. fewer를 적을 것인가, more를 적을 것인가, fewer를 적어야 되겠죠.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와요? 촉감 수용체가 좀 듬성듬성 있는 곳이 어디냐? In the skin of your back. 여러분들 등 피부에, 등, 여러분들 등에 the touch receptors may be as much as 2 inches apart. 여러분들 등 피부에는요, 촉감 수용체가 아마도 여러분들 as much as에다가 뭐뭐만큼이라고 적어주세요. 2 inches. 우리 1인치가 2.5cm가 넘거든요. 5cm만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2인치 정도 서로 떨어져 있는, apart가 떨어져 있을 수가 있대요. 예. 뭐 그렇게 엄청나게 적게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you can test this for yourself. 여러분들 요 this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this가 의미하는 건 등 피부에 있는 촉감 수용체가 손가락 끝보다 2인치가 더 떨어져 있다는 사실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이것을 실험해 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문장 삽입 문제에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This 때문에. 자, 이제 어떻게 테스트를 해보느냐? Have someone poke you in the back with one, two, or three fingers. And try to guess how many fingers the person used. 자, have someone poke you in the back 했습니다. 이럴 때 have는 여러분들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이 poke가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건 어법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Have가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누군가로 하여금 poke you in the back. 여러분들 등을 찌르게 하라 이 말이야. 내 등을 한번 찔러봐 라고 시키래요. 어떻게 찌르느냐? 요거 여러분들 어릴 때 해봤죠? 손가락 하나, 두 개 혹은 세 개. 손가락 몇 개로 찔렀을까? 두 개로 찔렀나? 세 개로 찔러 해보라는 거죠. 그리고 try to guess. 추측하려고 해보세요. How many fingers the person used? 그 사람이, 여기 의문사입니다. 여기까지가 의문사예요. 의문사. 하나 적어볼까요? How many fingers에다가 의문사라고 필기하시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입니다. 간접 의문이죠. 그 사람이 손가락 몇 개를 사용했는지 한번 추측해 보세요. 이럴 때 여러분들 have하고 try가 또 병렬 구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7번은 어법에 주의하세요. If the fingers are close together, you will probably think it was only one 했습니다. 만약에 손가락이 이제 좀 가까이 있다면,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까이 모아둔다면, 그죠? 예. 여러분들은 생각할 거예요. 그것이 오직 하나다. 이걸 여러 개의 손가락을 하나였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할 겁니다. But if the fingers are spread far apart, 만약 손가락 이렇게 막 벌려서 이렇게 찔렀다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었다면, you can feel them individually. 여러분들 그 손가락을 각각 느끼게 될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마지막 10번 문장입니다. Yet, yet, 하지만, if the person does the same thing on the back of your hand with your eyes closed so that you don't see how many fingers are being used, you probably will be able to tell easily even when the fingers close together. Yet, 그러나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나니까 이것도 이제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연결사 빈칸 넣기. If the person, 만약 그 사람이 똑같은 것을 한다 하는데 on the back of your hand, 등이 아니라 손등에 한다면 손등에. 손등은 어때요? 촉감 수용체가 훨씬 더 많죠. 그래서 with your eyes closed. 요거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과거 분사가 옵니다. 그러면 뭐뭐 한 채로 이 말이죠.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과거 분사 뭐뭐 한 채. 이렇게 번역하죠. 뭐뭐 한 채. 눈이 감겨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이니까 여러분도 눈을 감은 채 so that 그래서 여러분들이 don't see 못 봐요. How many fingers are being used? 얼마나 많은 손가락이 사용되는지 눈을 감았으니까 볼 수 없어요. 근데 이럴 때 how many fingers가 의문사면서 동시에 주어예요. 예, 그래서 간접 의문 그대로 이루고 있고요. 요거 이제 진행형 수동태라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손가락이 사용되는지를 못 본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아마도 will be able to tell. 쉽게 tell 할 수 있다. 이럴 때 tell에다가 distinguish라고 적으세요. 말하다가 아니라 구별하다예요. 심지어 손가락이 매우 가까이 있더라도 이렇게 가까이 해도 몇 개인지 다 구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왜? 촉감 수용체가 많이 분포되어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36번 문제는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법은 제가 봤을 때 7번 문장의 요 사역동사 어법, 그 다음에 간접의문, 10번에 보시면 with 목적어 과거분사 이런 것들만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뭐 주제만 딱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요 요지를 보시면 촉감 수용체는 온몸에 퍼져 있지만 골고루 퍼져 있지 않고 손가락 끝, 혀, 입술에 많이 있으며 감각 수용체 분포 차이는 간단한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다가 이 글의 전체적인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uneven, 그래서 고르지 않은 촉감 수용체의 분포, 여기 핵심이 되겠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